이 영상만 보시면 다른 거 찾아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이원 리조트 스키장 정보는 저만큼 정확한 정보는 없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영상과 콘텐츠 제공을 위해 노력하는 축구의 총무입니다. 십구 이십 시즌이 시작되었고 하이원 리조트 스키장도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부로 개장을 했습니다. 하이원 리조트 사전 온라인 스키패스권은 이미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은 구매는 불가하시고요. 이제는 직접 스키패스권 데스크를 방문해서 현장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이원 리조트 스키패스권 구매 시 필요한 서류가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현장 구매의 경우 크게 현장 일반, 대인, 그리고 소인, 주주, 지역주민, 남성, 여성, 소인, 그리고 지역학생 주중, 초, 중, 고, 권종이 대표적으로 있는데 이 권종에 대한 가격과 스키패스권 데스크 방문 시 구비해야 되는 서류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시면 다른 거 찾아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이원 리조트 스키장 정보는 저만큼 정확한 정보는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현장 일반 대인과 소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장 일반 대인의 경우 스키패스권의 가격은 남녀 모두 육십만 원입니다. 소인의 경우는 오십만 원이고요. 자, 필요한 서류는 발권하고자 하는 분의 신분증, 즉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을 가지고 스키패스권 데스크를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분증이 없는 소인의 경우 주민등록등본을 가지고 보호자가 소인과 함께 보호자 신분증을 가지고 스키패스권 데스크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인의 경우 여권도 가능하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또 하나의 팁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주 스키패스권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격은 삼십육만 원이고요. 모든 스키권종은 기본적으로 발권하고자 하는 분의 신분증은 반드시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주도 마찬가지로 발권하지, 발권을 하고자 하시는 분의 신분증을 가져가셔야 되고요. 주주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주주총회 소집 통보서를 가지고 스키패스권 데스크를 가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지역주민 스키패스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주민이라고 하면은 정선, 태백, 영월, 삼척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바로 지역주민에 해당되시고요. 자, 먼저 가격을 알아볼 텐데 남성의 경우에는요 이십오만 원, 여성은 십칠만 원, 소인은 십오만 원입니다. 자, 필요 서류는 정선, 태백, 영월, 삼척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한 기간이 나와 있는 주민등록 등본 또는 초본이 필요하며, 발권하고자 하는 분의 신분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등본 또는 초본은 삼 개월 이내에 발급한 거여야 합니다. 그리고 여권이나 신분증이 없는 소인의 경우에는 반드시 등본을 가지고 보호자와 함께 방문을 하셔야 하고요. 이때 보호자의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자, 참고로 초본과 등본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초본은 기준이 본인만 나오는 게 바로 초본이고요. 등본은 가족과 같이 나오기 때문에 신분증이 없는 소인의 경우에는 그 증명을 하기 위해서는 등본을 가지고 보호자가 함께 보호자의 신분증을 가지고 스키패스권 데스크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가 한 번에 되시죠? 자, 네 번째, 자, 지역학생 주중 스키패스권이 있는데 이것 또한 정선, 태백, 영월, 삼척에 소재한 초중고 학생에 대한 권종입니다. 이 스키패스권은 주중만 가능하고요. 주말, 공휴일, 즉 빨간 날에는 사용이 안 됩니다. 자, 금액은 오만 원이고요. 필요 서류는 정선, 태백, 영월, 삼척 지역 초중고 재학 중인 학생이 그 학교의 재학증명서와 학생증이 필요하고요. 학생증이 없으면 등본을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초등학생은 보호자와 함께 가셔야 하고요. 만약 앞에서 말씀드린 서류가 하나라도 부족하게 되면 발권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이원 리조트 예, 스키패스권 현장 구매 시 발권 가능한 대표적인 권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처럼 총무는 다양한 정보와 콘텐츠 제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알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주변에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장 발권 가능한 스키패스 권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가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이해하실 거라고 믿고요. 다른 정보 전혀 찾아볼 필요가 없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